안녕하십니까, 특전사 이교관입니다. 오늘 또 항공방제를 투입하기 위해 5시에 일어나서 좀 준비하고 이제 현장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일단 7일 동안 거의 방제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잠도 잘 못 자고 좀 피곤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맑은 공기 마시면서 또 일출도 보면서 하면 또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복장이 이제는 옷도 못 갈아입고 해가지고 거의 뭐 장난 아니에요. 아무튼간에 오늘 바람이 좀 부는데 빨리빨리 하고 또 오후에도 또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좀 빨리 서두르 해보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지금 방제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바람이 한 9시부터 지금 5 이상 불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불겠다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일단 바람이 5 이상 불게 되면 뭐 비행은 뭐 할 수 있다 쳐도 이제 약이 내려오는데 약이 많이 다른 데로 비산이 돼요. 그러면 맞아야 될 작물에 맞지 않고 엄한 데로 비산돼도 맞겠죠. 그럼 효과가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그런 바람의 영향에 따라서 오늘 이제 방제를 하고 안 하고가 좀 결정이 되는데, 일단은 뭐 네이버 날씨상에서는 바람이 분다고 되어 있긴 하지만 또 현장에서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투입하고 있어요. 오늘은 하식스와 삼각김밥을 샀습니다. 사장님, 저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저 은해사 쪽 지나고 있거든요.
예, 네네. 네.
근데 저희 날씨가 어때요? 거기?
날씨요.
예, 바람 불죠?
조금 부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날씨 보는데 한 9시부터 바람이 5 이상 불어요.
네. 아, 큰일 났네요, 그러면.
5, 6이 불어요. 오늘 하루 종일.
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일정을 잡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어요.
아,
중간에 하다가 끊고 다시 가야 되나, 아니면 오늘 취소하고 뭐 토요일에 일요일 봐서 다시 날씨 잡아야 되나 싶어가지고 한 오전 한낮에는 다 칠 것 같긴 한데, 네.
네, 아, 네. 예, 예. 오늘, 웬만한 건데 오늘 다 차야 돼서.
그러니까 근데 5, 6이 불면은 이거는 못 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제가 아침에 5시 30분에 와가지고 여기 와촌도 조금 불긴 하더라고요.
예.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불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몰라가지고 현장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네네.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친 데까지 치고 정리를 했다가 내일 들어갈 거야? 아니면은 끊고 한 번 더 갈까?
일단 뭐, 지금 조금 늦은 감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해봐야 하죠, 뭐, 최대한.
네.
<laughs>
그러면 제가 은혜에서 뭐 저쪽 길로 넘어가면은 한 10분, 15분, 12분 정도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빨리 들어가 볼게요.
예, 예. 네.
네.
일단은 보셨죠? 약 치는 시기가 조금 늦었어요. 지금 현재 봐도. 지금 바람이 부는데 일단은 지금 들어가서 최대한 쳐야 돼요. 지금 바람이 안 불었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자꾸 부는지 모르겠네. 일단은 오늘 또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으니까 참치김밥으로 먹고 또 한번 또 빡시게 한번 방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갑자기 한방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와, 체험 삶의 현장. 와, 한방눈 내려도 저희는 시야만 나옵니다.
전압 47.2, 속도 속도 1.3. 40, 속도. 전압 47, 속도 3.
자, 오늘 조금만 더 치면 되는데, 이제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약이 많이 비산돼요. 이런 날은 무리하게 치면은 약 효과도 없고 사고 날 또 위험도 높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종료하고 내일 아침에 또 날씨 좋을 때 와서 나머지 못 쳤던 부분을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스톱 하겠습니다. 스톱! 안녕!